ID비밀번호 5회 오류 또는 분실 시 영웅문S에서 ID비밀번호 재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ID비밀번호 재설정을 위해서는 본인 명의 휴대폰과 증권용 또는 은행용 공동인증서가 필요합니다. 영웅문S에 접속하여 ID 패스워드를 클릭한 후 ID비밀번호를 선택합니다. 휴대폰 인증 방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ID, 고객명, 생년월일, 본인 명의 휴대폰 번호 입력 및 성별 선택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. SMS 인증 확인이 팝업되면 통신사 선택 및 인증번호 전송 후 문자로 수신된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합니다. 증권용 또는 은행용 공동인증서를 선택하여 인증서 비밀번호 입력 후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. 하단의 ID비밀번호 구성 안내 내용을 확인 후 ID비밀번호 입력란에 재설정할 ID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ID비밀번호 확인란에 비밀번호를 동일하게 한 번 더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ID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었음을 확인합니다. 확인을 클릭 시 초기 화면으로 전환되며 로그인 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